네, 오늘은 킥스타트 네트워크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전년도에는 어떤 분이 수상을 했는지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이천십사 년 킥스타트 네트워크 은상 수상자를 학생 리포터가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 손영탁 학생 리포터 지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민정 씨.
안녕하세요.
콘테스트K 리포터 손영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민정 씨 자기소개 하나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지금 성균관대학교에서 컴퓨터공학이랑 경영학과를 전공하고 있고, 현재 스타트업 오더블유에서 엠티를 부탁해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 작년 킥스타트 공모전에서 은상을 타시게 됐는데 그 지원을 하게 된 동기가 무엇이었을까요?
아, 먼저 공모전이 있기 전에 작년 이월부터 제가 창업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았어요. 이런 가- 관심을 가지고 친구들을 모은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은 창업에 대해 관심을 실제로 창업을 하게 하고 교육을 하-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는데 그 와중에 킥스타트 공모전에 대한 공고를 보고 아, 여기를 내가 지원을 하게 되면 교육도 받고 친구들과 함께 아이디어도 좀 더 확장시키고 그리고 실제 창업까지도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평소에 창업에 관심이 많으셨나 봐요.
네, 작년 이월부터 좀 그에 더 많이 커지게 된 계기가 좀 생겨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킥스타트 프로그램을 하면서 배울 점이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어떤 점이 기억에 남는지 궁금해요.
어, 일단 가장 크게 기억에 남는 것은 매월 한 번씩 저희가 프로그램을 진행하였는데요. 각 테마에 맞게 교육을 받고 그 교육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이나 게임 형식으로 간단하게 그 교육을 적용시키는 과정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그 부분에서 되게 많이 배울 점이 많았던 것 같고 가장 마지막에는 저희가 그동안 육 개월 동안 팀 빌딩한 거를 바탕으로 해서 아이디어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하면서 실제 사업 계획서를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작년 킥스타트 공모전에서 은상을 수상하셨잖아요. 그 은상을 수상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어, 다른 것보다 킥스타트 자체가 창업에 대한 공모전이니까 아이디어뿐만 아니라 이를 실행에 옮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서비스가 엠티 관련된 서비스인데 이걸 실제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 저희가 대성리나 청평, 가평 지역에 가서 직접 시장 조사를 하고 데이터베이스를 직접 발로 뛰어서 모으기도 했고요. 그리고 컴퓨터공학과 학생들로 이어, 이루어졌기 때문에 저희가 스스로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하게 되니까 심사위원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크게 보신 것 같았어요. 네.
아, 직접 발로 많이 뛰어다니셨군요.
네, 직접 발로 뛰고 프로토타입 만들면서 코딩도 직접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음, 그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것 가지고 실제로 창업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그 창업을 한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 저희 회사명은 오더블유오인데요. 이유는 저희가 뭐 이모티콘 형식에서 이응 더블유 이응 이렇게 해서 좀 귀엽게 하려고 <laughs> 만든 의도였고요.
네.
그리고 약간 저희 회사는 나, 재미, 성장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주안점을 가지고 내가 재미있고 성장하는 회사를 만들겠다라는 생각으로 다섯 명의 구성원이 다 같이 만들어 나가는 회사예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서비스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엠티를 부탁해라고 대학생이나 직장인을 위해서 엠티 워크숍을 많이 가잖아요.
네.
그 사람들이 함께 맞춤형 원스톱 서비스로 엠티 워크숍을 쉽게 계획할 수 있는 모바일 앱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그 엠티에 관련된 애플리케이션을 만드신 거죠?
네.
직접 개발까지 하고 만드신 거고.
네네. 네. 저희 팀 내에서 직접 다 모든 것을 다 발로 뛰고 코딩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대단하시네요.
음, 감사합니다.
실제로 창업을 했을 때 킥스타트에서 지원을 받은 게 있다면 어떤 것이 있었는지 궁금해요.
어, 가장 큰 지원은 무엇보다도 해외 컨퍼런스를 가는 데 있어서 전부 지원을 받았다는 점이에요. 보통 컨퍼런스를 국내에서 참가하려고 해도 부스비만 해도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가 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 비행기부터 숙식에다가 그 컨퍼런스 참가비까지 다 무상으로 지원을 받아서 돈이 한 푼도 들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 같은 학생 창업 기업이 가는데 전혀 무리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외국으로 실제로 이제 나가서 컨퍼런스를 직접 참여를 하신 거죠?
네. 네, 런던의 Unbound Digital Startup Conference라고 해서 다른 스타트업도 굉장히 많이 오는 컨퍼런스였는데 거기서 유럽인들과 함께 스타트업에 대해서 많은 대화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 실제로 의사소통 뭐 한계 이런 거 부딪히진 않으셨나요?
어, 영어를 썼어야 했던 건 맞는데 생각해보니까 체코 사람들도 체코어가 원어인데 영어를 쓰는 거고 이탈리아 사람도 이탈리아가 원어인데 영어를 쓰는 거니까 그들도 저희와 같은 입장이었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 킥스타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또 많이 배울 점이 많았을 것 같은데 여러 사람들과 같이 해서 배울 점이 있었다면 뭐가 있었을까요?
어, 가장 크게 얻었던 점은 저희가 저희 서비스에 너무 몰입을 하다 보니까 저희 내부에서 굉장히 서비스에 좀 집중하다 보니 편협해지기가 좀 쉬웠어요. 근데 저희 말고도 다른 팀들이 함께 킥스타트를 해나가고 그들과 함께 네트워킹을 하는 과정에서 아이디어에 대해서 외부의 관점에서 좀 피드백을 많이 받고 그 피드백을 받고 저희가 더 많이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
아, 그 여러 사람들한테 그 피드백을 받음으로써 좀 더 발전을 할 수 있었다. 그, 뭐- 그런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보고 킥스타트 프로그램에 지원을 하게 되실 사람들에게 조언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다른 것보다 킥스타트 자체가 예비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창, 이걸 다 한다고 해서 창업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하지만 맛보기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먼저 이 맛보기를 한 이후에 다음 스테이지 나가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얻고 뭐 취업이든 창업이든 다 모든 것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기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킥스타트 공모전에서 은상을 타신 이민정 씨 인터뷰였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